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19호 태풍 하기비스로 인해 일본은 사상 최대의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 가운데 피해를 입은 국민들을 위해서 모금을 하자고 하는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일본에 성금을 모아서 전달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2011년 동일본 대지진 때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2011년 일본은 커다란 지진 피해를 입었고 원전이 폭발해서 전 세계를 방사능으로 오염시켰다. 그 가운데 우리 국민들은 일본을 돕자고 나섰고 천문학적인 금액을 일본에 전달했다. 우선 당시 다른 나라의 상황을 살펴보자. 대만의 각별한 일본 사랑은 2011년 동일본 대지진 때 가장 잘 드러났다고 생각한다. 당시 세계의 여러 나라에서 성금을 모아 일본에 전달했고 대만 역시 일본에 성금을 모아 전달했는데 그 과정이 참 요란스러웠다. 대만의 무역 상대국 1위는 중국이고 2위가 일본이다. 대만의 재계에서는 중국 경제의 급성장에 대한 불안감이 커졌고 이에 반해 대만 기업이 일본 덕분에 성장할 수 있었다는 의식이 강하게 작용하게 되어 일본에 대한 은혜의 보답이라는 명분하에 기업들이 경쟁적으로 거액의 성금을 내게 된다. 이러한 분위기에 힘입어 대만의 미디어들은 일본을 도와야 된다며 과열 보도했고 정치인들도 이에 동조하게 된다. 이렇게 형성된 분위기에 성금 과열 현상이 나타나게 됐고 그 결과 그 작은 섬나라에서 200억 엔이라는 성금이 모이게 됐다. 재밌는 것은 그 후 일본 미디어에서는 각 나라별 성금 액수 순위를 발표하게 되는데 여기서 대만은 미국 다음인 2위를 차지하게 된다. 그러면서 일본의 언론은 일제히 대만은 역시 친일의 나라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이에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은 대만에 고맙다는 글과 함께 이상하게 한국에 대한 비난으로 이어졌다. 왜 한국은 순위에 없느냐? 역시 한국은 반일의 나라다 등의 글이 폭발적으로 올라왔다. 왜 순위에 오르지 못한 다른 나라들을 놔두고 유독 한국에게만 비난의 화살을 날리는 것일까? 설사 성금 액수가 많지 않다 하더라도 비난할 만한 사항은 아니다. 이것은 마치 거지가 구걸을 하면서 왜 당신은 다른 사람과 다르게 적은 액수를 적선하느냐고 소리치는 격이다. 그리고 부탄의 국왕은 동일본 대지진 성금으로 100만 달러를 보냈는데 일본의 언론은 부탄의 경제 규모와 비교했을 때 이 금액은 일본의 1,500억 엔이 넘는 큰 돈이라고 강조하기도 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일본의 언론이 발표한 순위 안에 한국은 들어가지도 않았다는 것이다. 이뿐만 아니라 한국의 지원에 대한 보도도 거의 없었다. 공식적으로 발표된 한국의 각 단체별 성금 액수를 합해보면 9천억 원이 넘는다. 게다가 이것은 정부와 개인의 직접 기부는 제외한 수치다. 당시 한국에서도 비정상적인 모금과열 현상이 일었고 특히 일본의 눈치를 보는 기업과 한류 연예인들은 상상을 초월하는 금액을 내놓았다. 그뿐만 아니라 한국은 어느 나라보다 가장 먼저 구조대를 파견했고 공군 수송기까지 동원해 긴급 물자를 지원했다.
게다가 일본은 정유시설 파괴로 발전용 연료 부족과 석유 제품 생산에 차질이 생기자 우리 정유업계에 지원을 요청했다. 이에 SK와 GS에서는 각각 2천억 원과 1,500억 원에 달하는 원유를 지원했다. 심지어는 핵분열을 멈추게 하는 감속제로 쓰이는 붕소도 한국 정부의 공식 지원 요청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고를 모두 일본에게 지원했다. 이는 만약 우리에게 핵발전소 사고가 일어난다면 매우 위험해질 수 있는 상황임에도 이런 결정을 내린 것이다. 이것은 일본 정부와 도쿄전력의 능력으로 할 수 없는 일을 한국 정부의 지원으로 일본을 핵멸망에서 구원해줬다고도 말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을 떠나서 단순하게 성금 액수만 따져보자. 일본이 발표한 나라별 금액과 순위는 신뢰할 수 없다. 그래서 어느 나라가 가장 많은 금액을 냈는가는 알 수 없다. 하지만 우리가 모은 금액 최소 9천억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금액은 바보라도 몇 위가 될지 알 수 있는 금액이다. 그럼에도 일본의 언론은 한국은 제외시키고 있었다. 누가 봐도 의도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다. 게다가 일본의 야후 사이트에서는 지진 피해에 대한 지원에 감사를 표하며 지원국의 국기를 내걸었다. 하지만 거기에도 한국의 태극기는 찾아볼 수 없었다. 당시 주한 일본 대사 무토 마사토시는 성금 모금 생방송에 출연해서 눈물을 글썽이며 한국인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다. 그런데 그는 지금 한국인으로 태어나지 않아서 다행이다, 문재인이라는 책 등의 혐한 책을 출판했고 각종 미디어에 출연하면서 입에 담을 수 없는 혐한 발언을 하고 있다. 우리는 일본에게 그 어느 나라보다도 적극적인 지원을 했고 천문학적인 모금액을 전달했으며 무엇보다 일촉즉발의 위기 상황에서 결정적 구원의 손길로 일본을 핵멸망에서 구원해줬다. 그런데 그 대가는 일본 국민들의 무시와 조롱뿐이었고 눈물을 흘리던 주한 일본 대사는 혐한의 아이콘이 되어 연일 한국을 비난하고 있다. 이러한 일본의 커다란 재난이 일어났을 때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진다.